계속 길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뒤에 우리가 걸어온 길은 이렇게 멀리 보이고 있어요. 하늘에 구름도 끼고 오늘은 산책하기 참 좋은 날이네요. 학교가 적은 편이 아니에요. 자, 앞으로 운동장도 진짜 잔디로 깔린 운동장입니다. 저곳에서 축구, 이 나라 야구, 크리켓, 럭비, 하키 이런 운동들을 방과 후에 아이들이 스포츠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거랍니다. 자, 이렇게 앞으로는 또 테니스 코트장도 보이죠? 테니스를 원하는 아이들은 테니스를 또 선택해서 할 수 있답니다. 여기 보이는 곳이 학교 운동장이에요. 굉장히 넓죠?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산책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모닝. 이쪽으로 갈 거야, 랄라. 아, 이뻐요. 나 운동할 때마다 이렇게 같이 따라다녀주는 우리 이쁜 랄라씨예요. 랄라, 랄라, 엄마 봐. 이뻐. 자, 이제 동네를 거의 다 돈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도로에 우리 집이 있는 거예요. 이틀 전에 원래는 쓰레기 버리는 날인데요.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그런지 쓰레기차가 아직 안 왔네요. 매주 수요일이면 쓰레기를 버리는 날에 이렇게 집 주인들이 각 가정마다 쓰레기통을 밖에다 내놓습니다. 그러면 쓰레기차가 와서 가져가요. 자, 오늘도 1시간 운동을 끝냈습니다. 바람도 상쾌하게 선선하게 불어줘서 아주 기분 좋게 1시간 운동을 끝마쳤네요. 안녕.